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유아부 예배드리러 온 우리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 보고 싶어서 이 시간 너무너무 기다려줬어요. 친구들, 우리 이 시간 함께 영유아부 예배 드릴 텐데 혹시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랑 한 약속 4가지 잊지 않았겠죠? 이 시간 전도사님이랑 같이 한번 4가지 약속 다시 큰 목소리로 외쳐보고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해봐요. 첫 번째, 예배를 위해 주변을 정돈해요. 우리 친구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장난감, 아직 정리되지 않은 동화책이 있다면 지금 깔끔하게 정리해 주셔서 우리 잘 정돈된 공간에서 함께 예배 드려요. 전도사님 따라서 두 번째 외쳐볼까요? 두 번째, 성경책을 준비해요. 전도사님이 뭐라 그랬죠? 만화책 안 돼요. 동화책 안 돼요. 우리는 오직 성경책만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예배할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또 해볼까요? 세 번째, 예배에 집중해요. 우리 친구들 영상 통해 전도사님이 말씀도 들려주고 또 찬양도 나오고 함께 기도도 할 텐데요. 찬양 나올 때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함께 신나게 찬양하고, 기도할 때는 두 눈 꼭 감고 두 손 꽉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고요. 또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해줄 때는 우리 친구들 귀 쫑긋 세워서 전도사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우리 함께 예배에 집중해요. 우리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한번 외쳐볼까요? 네 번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 꼭 잊지 말고 이 시간 영유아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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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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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영유아부 친구들 기도손 준비됐나요? 예쁘게 기도손 하고 기도 눈도 감고 하나님께 같이 기도드려요. 우리 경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에 나와 이렇게 영상 예배 드립니다. 코로나19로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날이 빨리 올 수 있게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무더운 여름이 왔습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여름을 잘 지낼 수 있게 하나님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세요. 저희에게 좋으신 전도사님 만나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말씀에 은혜 주셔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밭에 크게 쓰이는 그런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즐거운 마음으로 귀한 시간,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들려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5편 40절 말씀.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시편 105편 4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어요. 이번 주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라는 말씀으로 예배할 거예요. 친구들, 근데 전도사님이 말씀 들려주기 전에 세 가지 그림을 보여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이 세 가지 그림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한번 맞춰주세요. 전도사님이 보여주는 이 세 가지 그림이 과연 어디에 살고 있을까? 이 시간 친구들 한번 맞춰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림, 따단! 와, 귀도 엄청 엄청 크고요. 눈도 초롱초롱. 이렇게 귀여운 이 동물, 과연 어디서 살까? 과연 어디서 살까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두 번째 그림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두 번째 그림 보여줄게요. 두 번째 그림, 빠밤! 와, 온몸에 가시가 삐쭉삐쭉삐쭉 나와 있어요. 이렇게 초록색이고 동글동글한 이 식물, 과연 어디에 있었더라? 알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모르겠어요. 그럼 우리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을 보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세 번째 그림 보여줄게요. 세 번째, 빠밤! 와, 등이 볼록 튀어나온 이 동물, 다리도 길고 목도 긴 이 동물, 어디서 봤더라? 어디서 봤더라? 우리 친구들은 똑똑해서 지금쯤이면 아마 정답을 알았을 거예요. 그러면은 전도사님이랑 함께 정답을 외쳐볼까요? 정답은 하나, 둘, 셋, 사막! 맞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사막 하고 외쳤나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앞에 전도사님이 보여줬던 세 가지 그림은 모두 다 이 사막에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사막이 어떤 곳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사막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어요. 먼저 사막은 첫 번째로는 너무너무 더워요. 지금 우리가 곧 여름을 다가오게 하는데 우리가 태양에 오래오래 서 있으면 어떻게 돼요? 막 땀도 나고 막 머리도 어지럽고 막 그래요. 그런데 이 사막은 우리가 느끼는 여름보다 5배, 아니 10배는 더 덥다고 해요. 사막은 무지무지무지 더운 곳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사막에는 물이 없어요. 우리가 더우면은 뭐라고 얘기해요? 아빠, 엄마, 목말라요. 시원한 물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사막에서는 물을 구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사막은 참 살기 쉽지 않은 곳이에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왜 설교 말씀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들려주기 전에 이 사막을 보여줬냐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렇게 힘든 사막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어요. 친구들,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애굽에서 나왔다는 말씀 다 기억하고 있죠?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사막길을 터벅터벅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막길을 걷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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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아유, 너무 덥기도 하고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픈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 둘씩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아유 더워, 아유 더워, 목이 말라요. 물 좀 주세요. 아니 이봐요 모세, 이 광야에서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우리 다 배고파요.
아니 모세, 우리가 지금 애굽에 있었다면은 지금 고기도 먹고 떡도 먹고 빵도 먹었을 텐데 왜 우리를 애굽에서 꺼내온 겁니까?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할 거면은 차라리 그냥 애굽에서 죽게 내버려 두지 그랬어요? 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든 것을 참지 못하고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들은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셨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좋은 곳으로 보내주시려고 애굽에서 이끌어낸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이 닥쳐오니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애굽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나 하나님 싫어요. 애굽으로 갈래요. 라고 말했어요. 이 말을 들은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셨어요. 그래도 우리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야, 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배고프고 목말라 하는 소리를 들었다. 이제는 내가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려줄 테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거를 먹고 다시 힘을 내서 길을 걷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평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비처럼 양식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비 오는 날 창문 밖을 본 적 있나요? 비 오는 날 창문 밖을 봤을 때 비가 어떻게 내려요? 우수수수수수수 우수수수수수 이렇게 내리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양식을 이렇게 우수수수수수 비 내리는 것처럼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하나님은 아침에는 만나로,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가 부를 수 있도록 음식을 주셨어요. 근데 전도사님, 만나가 뭐예요? 메추라기는 뭐예요? 전도사님이 알려줄게요.
먼저 만나는 여기처럼 하얗고 동글동글한 모양이에요. 그리고 성경에 그 맛은 달콤한 과자 같다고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만나를 가지고 빵도 만들어 먹고 떡도 만들어 먹고 그렇게 먹었어요. 그리고 메추라기는 보는 것처럼 훨훨훨 나는 새예요. 우리 친구들 꼬꼬댁 치킨 먹어본 적 있나요? 우리가 치킨을 맛있게 맛있게 먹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메추라기를 맛있게 먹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가지고 배부르게 먹으면서 다시금 힘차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으로 걸어나갈 수 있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보살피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짹짹짹 하늘을 나는 새 누가 보살피고 계신가요? 하나님. 그러면 살랑살랑 바람에 흔들리는 꽃도 누가 보살피고 계신가요? 하나님. 그렇다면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거북이도 누가 보살피고 계신가요? 하나님. 맞아요. 그 하나님이 지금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도 보살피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 꼭 기억하도록 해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불평을 싫어하셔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불평하고 하나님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셨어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더 많이 주시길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시간 두 눈 꼭 감고 두 손 꽉 모으고 두 귀는 전도사님 귀에 쫑긋 세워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부르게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만나와 메추라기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많이 받을 수 있는 영유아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감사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누가 누가 예배를 잘 드렸는지 한번 볼까?
영유아부 친구들, 저번 주간도 하나님 말씀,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늘 지금 예배를 잘 드렸으리라 생각 들어요. 부장님이 지금 몇 가지 광고를 할 텐데, 우리가 코로나가 나쁜 병이 옆에 있는 관계로 우리 친구들하고 손을 잡고 예배를 드릴 수가 없으니 이 영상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익혀서 훌륭한 어린이가 되도록 하여 이 영상 예배를 부모님과 잘 드리고 사진을 남겨서 우리 전도사님 핸드폰에 남겨주시면 우리 영유아부에서는 좋고 예쁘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선물을 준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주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